이천 년대 일본에서 꺼진 컴퓨터로 귀신을 보는 방법이라는 강령술이 유행했던 적이 있었다. 방법은 간단한데 컴퓨터를 끄고 자리에서 일어나서 멍하니 계속 꺼진 모니터 화면을 바라보고 있으면 비추어지는 자신의 모습 뒤로 귀신의 형체가 보이게 된다는 것이다. 이 방법을 통해 귀신을 봤다는 사람들이 속출했으며 기이하게도 이들이 봤다고 주장하는 귀신의 모습은 모두 똑같았다. 천팔백구십일 년 영국 다트무어 국립공원에서 길을 잃은 등산객들은 종종 낡은 폐허를 발견한다고 한다. 이곳을 발견한 등산객들은 모두 이곳에서 음악 소리를 들었다고 주장했다. 어린 소녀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함께 울려 퍼지는 아름다운 선율들이 바람에 실려 들려왔다는 증언들. 하지만 아름다운 목소리가 담고 있는 가사는 누군가를 토막내 복수를 하겠다는 무시무시한 내용을 담고 있었다고 한다. 천칠백육십 년 블랙우드 갤러리에서 호손 부인이라는 자화상이 실렸다. 그녀의 초상화는 매우 현실적이었고 금방이라도 울음이 터질 듯한 세부적인 표현과 울음을 참으려는 듯 꼭 쥐고 있는 레이스 손수건은 갤러리를 찾은 수많은 방문객들을 매료시켰다. 하지만 이내 방문객들은 모두 당황하였다. 그녀의 젖어있는 눈망울에서 눈물 한 방울이 천천히 맺혀 캔버스 아래로 흘려내렸기 때문. 작품을 그린 호손 부인에 따르면 자신의 초상화를 그리며 눈물을 흘렸고 슬픔을 표현하고자 그 눈물을 물감에 섞어 그림을 그렸다고 한다. 필리핀 민도로 해안 절벽에서는 밤마다 이상한 의식을 벌이는 어촌 마을이 있다. 그들은 해가 진 직후 해안 절벽으로 모여 그날 잡은 물고기를 바다로 방생하며 애절한 목소리로 노래를 흥얼거린다.
마을을 방문한 외부인 중 몇몇은 마을의 촌장이 수백 년 전 마을을 향한 끔찍한 태풍이 몰아쳤을 때 자신들의 조상이 바다와 맺은 거래에 대해 오래된 이야기를 들려줬다고는 했지만 이야기를 하는 촌장은 무엇인가 두려운 듯 주위를 살피며 외부인들에게 뜬금없이 자신의 몸에 생긴 크고 작은 상처들을 보여준다고 한다. 촌장은 이들에게 무엇을 알려주고 싶었던 것일까? 천구백오십삼 년 시월 십삼 일 폭풍우가 심하게 치던 날, 미국 남부 애팔래치아 산맥을 가로지르던 열차가 증발하였다. 새벽 두 시 십삼 분에 정상적으로 역에 도착했어야 할 열차가 증발해버린 것이다. 신호 오류도 보고 기록도 사고 흔적도 없이 열차와 승객, 승무원 총 사십삼 명이 모두 사라진 것이다. 여러 가지 소문이 돌았지만 누구도 이 열차의 행방을 찾아낼 수는 없었다. 다만 현재까지도 이 노선에서 유령 열차를 목격했다는 목격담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고, 언제나 두 시 십삼 분에 과거 정차했어야 할 역을 멈추지 않고 통과해 사라진다고 한다. 이천이십이 년 일본 오사카 신축된 아파트 삼백이 호 주민인 나카모토 씨는 계속해서 생겨나는 희미한 손자국으로 인해 고통을 호소했다. 안방 침대 옆 벽면에서 아무리 지우고 페인트를 칠해도 어린아이 손 크기의 희미한 손자국이 생겨났고, 집을 비우고 돌아오면 정리된 이불 위에 마치 좀 전까지 어린아이가 누워 있었는 듯 이불이 눌려 있었기 때문이다. 이 아파트는 이전 사고 물건이었던 주택을 허물고 지은 아파트로 그 주택에서는 당시 여섯 살이었던 케이군이 아버지의 학대로 숨진 채 발견되었다. 케이군의 시체는 삼 층 다락방에서 발견되었다고 한다.
천구백구십구 년 북아일랜드 한 장의 사진이 논란이 되었다. 레슬린 섬을 휴양차 방문했던 일가족은 추억을 남기기 위해 가족 사진을 찍었지만 그들 사이에는 부자연스럽게 키가 크고 찢어져라 입을 벌려 웃고 있는 여성의 모습이 계속해서 함께 찍혀 있는 것이었다. 가족들은 이런 여자는 분명 없었다고 입을 모아 말했으나 사진에 담긴 그녀의 모습은 너무나도 선명했다. 가족들은 불쾌한 기분으로 집으로 돌아와 이후 이 사건은 해프닝으로 잊혀지는 듯 했으나 최근 장녀 소피아의 결혼식 사진에서 이 여자가 다시 찍혔다고 한다. 사진에서의 그녀는 소피아의 배를 바라보고 있었다. 체코 프라하에는 특정 시간대에 열리는 야시장이 있다고 한다. 이 시장에서는 온갖 잡동사니와 쉽게 구할 수 없는 희귀품, 골동품을 판매하고 있으며 각종 불법적인 물품들도 구할 수 있다고 한다. 특히 유행하는 상품들은 훔친 기억 한 병, 비명질소, 마지막 온기, 천사의 혈액이라고 한다. 체코 당국은 이 야시장에 대한 존재 여부를 공식적으로 부정하고 있다. 중세 유럽에서는 마녀 사냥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마녀 혹은 악마로 몰려 처형당했다. 마녀 사냥으로 처형당한 대부분의 이들은 모두 평범한 사람들이거나 남들보다 똑똑하거나 아름다운 외모를 가진 인물들로 억울하게 살해당한 것이 대부분이었다. 하지만 이 중 진짜 마녀였을 것이라 추정되는 인물이 한 명 있다. 십이 세기부터 십칠 세기까지 마녀 사냥된 처형자 명단에 이름이 적혀있는 마를리스 잔달로. 그녀의 이름은 공식적인 문서에서만 총 칠십칠 번이 등장하였고 총 칠십육 번의 교수형에 처했다는 기록이 남겨져 있다. 그녀가 마지막으로 등장한 칠십칠 번째 기록에서는 교수형이 선고되었다는 기록은 있으나 교수형 사망자 명단에는 적혀있지 않았다. 그 이름은 과연 모두 동일 인물이었을까?
일본 후쿠오카현 부젠시에는 특이한 문화가 있다. 빈집에 혼자 있고 근처에 아이가 없을 때 특정할 수 없는 곳에서 아이의 웃음소리가 들려온다면 즉시 달려야 한다는 것. 달릴 때는 절대 뒤돌아보거나 대답하지 말 것. 가까운 신사를 찾거나 웃음소리가 들리지 않을 때까지 절대 멈추지 말 것. 이 이야기를 믿는 사람은 현재에는 많지 않지만 지역의 신사에는 이와 관련한 제령 절차가 지금까지 남아있다고 한다. 이천일 년 시월 십사일 자정 공공시 콜롬비아. 수많은 사람에게 동시다발적으로 발신번호 표시 제한으로 전화가 걸려왔다. 그 내용은 이십사 시간 후 당신의 근처에서 폭탄 테러가 일어난다는 것. 이후 신고 전화들이 경찰서로 빗발치듯 쏟아졌고 콜롬비아 당국은 범인 색출을 위해 부단히 노력하였으나 범인을 찾아낼 수 없었다. 시월 십오일 자정 공공시 약속된 시간이 찾아왔으나 전국 어디에서도 폭탄 테러는 일어나지 않았다. 전화를 받은 모든 이들은 안심했으나 그것도 잠시. 시월 십육일 자정 공공시 전화를 받았던 모든 이들에게 다시 한번 발신번호 표시 제한으로 문자가 한 통씩 보내졌다. 그 내용은 미안하다. 날짜를 착각했다. 천구백이십 년대 일본 히로시마현 버려진 정신병원 사 층에는 유일하게 잠겨있는 방 하나가 있었다고 한다. 그 방을 사용했을 것이라 추정되는 환자는 다중인격장애와 조현병, 심각한 충동조절장애를 지닌 매우 폭력적인 환자였으며 병원이 경제적인 이유로 폐쇄될 때에도 가족이 없고 다른 정신병원에서도 모두 거부당한 그 환자가 그대로 방 안에 버려진 것으로 추정되었다. 천구백삼십 년대 이 병원의 철거가 예정되어 공사 관계자들이 이 문을 열었을 때 방에는 아무도 없었지만 벽에는 환자의 피로 보이는 것들로 빼곡하게 날짜들이 적혀 있었다. 마지막으로 적힌 날짜는 그 방의 문이 열리던 바로 그 당일이었으며 피는 벽을 타고 아래로 흐르고 있었다고 한다.
매일 똑같은 꿈을 꾸던 소년이 있었다. 꿈에서 소년은 항상 어두운 집안을 뛰어다니며 무언가를 찾고 있었고, 마지막에는 언제나 자물쇠로 굳게 잠긴 서랍을 열어보려다가 꿈에서 깨어났다. 이 이야기를 친구에게 말해주자 친구는 무언가 간절히 원하는 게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대답했고, 곰곰이 생각하던 소년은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다 친구에게 나는 죽은 우리 강아지를 다시 만나고 싶어라고 대답했다. 다음날 소년은 시체로 발견되었다. 소년의 몸에선 동물의 발톱과 이빨로 난도질당한 흔적이 가득했다. 천구백육십팔 년 미국 그레이록 정신병원 근처 오래된 묘비 중 하나는 언제나 축축하게 젖어 있다. 무덤의 주인인 환자는 정신병이 악마의 소행이라고 믿는 담당의에 의해 묘비에 묶인 채 전기충격요법으로 그 자리에서 즉사하였다. 환자는 관도 없이 매장되었으며 그를 기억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묶여있던 그 묘비뿐이었다. 환자가 죽은 뒤로 묘비는 마치 눈물을 흘리듯 축축하게 젖어 있다고 한다. 이 병원에서 사십 년가량 경비원으로 일한 그레고릭은 늦은 밤 종종 이 묘비가 있는 곳에서 마치 번개가 치듯 번쩍이는 섬광과 함께 차갑고 날카로운 비명이 들려온다고도 말한다. 최근 들어 묘비 근처에서는 보라색 로벨리아 꽃들이 피어나고 있다고도 한다. 천구백칠십이 년 베트남 십이인 호텔 칠 번 객실에서 사 인 가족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누군가 강제로 들어간 흔적도 없고 사라진 짐도 없었으며 침대에는 여전히 온기가 남아있었다. 호텔의 하우스맨들은 이 가족이 사라지기 전부터 문 근처의 공기가 부자연스러울 정도로 차가웠고 방에는 마치 해초에서 나는 듯한 짠 냄새가 진동을 하였다고 증언했다. 이 객실은 과거에도 신혼부부가 증발해버린 유사한 사건이 있었으며 현재에는 이 객실은 운영되지 않고 있다.
호텔 주변 연로한 주민들은 그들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바다가 그들을 되찾았을 뿐이라 말한다고 한다. 네바다 사막의 황량한 풍경을 가로지르는 이십칠 번 도로. 이 도로를 운행하는 화물기사들 사이에서는 얼굴 없는 자들에 대한 소문이 널리 퍼졌다. 새벽 시간 이 도로를 달릴 때면 고속도로 옆에 서 있는 사람들이 보이곤 한다. 이들은 키가 크고 비인간적으로 말랐으며 사람이라고 볼 수 없을 정도로 움직임이 없다고 한다. 이 길을 처음 지나는 운전기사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라 착각하는 이들이 차의 속도를 늦추면 그들은 깜빡거리며 부자연스러운 걸음으로 차를 향해 다가온다. 마침내 차를 멈추면 분명 멀리 떨어져 있을 것이라 생각했던 이들은 어느샌가 차를 둘러싸고 얼굴이 없이 매끈한 살덩이들이 창문을 들여다보다가 다시 사막의 그림자 속으로 녹아내려 버린다고 한다. 이들을 피하는 법은 단 하나, 절대 멈추지 않는 것 또는 바라보지 않는 것이다. 아프리카 가나 깊은 숲속에 사는 아샨티족은 신성한 전통을 가지고 있다. 불치병에 걸린 사람 혹은 죄를 지은 사람들은 속이 빈 나무 안에 산채로 넣어 버려졌다. 이들의 비명소리는 며칠 동안 울리고 어느 순간 섬뜩할 정도로 갑작스럽게 비명이 끊긴다고 한다. 아샨티족은 이들이 숲의 정령들에게 제물로 바쳐졌기에 그들의 고통이 땅의 기운을 정화한다고 믿었고, 기이하게도 그들이 버려진 속이 빈 나무를 다시 찾는다면 나무는 다른 평범한 나무들처럼 단단히 채워져 있다고 한다. 멕시코 남부 지역의 묘지에는 특별한 문화가 있다. 작은 종들이 갓 매장된 무덤 안에 함께 놓아지는 것. 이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산자를 보호하기 위한 수단이었다.
수세기 동안 콜레라로 인해 혼수 상태에 빠진 사람들이 죽은 것으로 오인되었고 생매장되어 땅속에서 질식사하는 사람들도 많았다고 한다. 그렇기에 이 종은 그러한 일을 방지하고자 마지막으로 기회를 제공하는 용도로 사용되었다. 혹시라도 살아있다면 종을 울려 자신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대부분의 종은 그저 시체와 함께 썩어갈 뿐이지만 묘지 관리인들은 가끔 땅 밑에서 희미한 종소리가 들려올 때가 있다 말한다. 나이아가라 폭포 근처 사용되지 않는 철도 아래에는 비명 지르는 터널로 알려진 짧은 통로가 있다. 주민들에 따르면 천구백 년대 초반 터널 근처 농가에서 불이 났고 홀로 집에 있던 어린 소녀가 집 밖으로 도망치던 중 온몸에 불이 붙은 채로 이리저리 뛰어다니다 터널 속에서 타 죽어버린 일이 있었다고 한다. 이 터널 안에서 성냥이나 라이터에 불을 붙인다면 터널 안을 가득 채우는 어린 소녀의 끔찍한 비명이 들리고 그 불씨들은 즉시 꺼져버린다고 한다. 이천팔 년 레딧 커뮤니티에서 특정 지피에스 좌표에 대한 괴담이 퍼져나갔다. 좌표를 따라 이동한다면 외진 숲속 공터에 도달하게 되고 그 위치에서 지피에스의 위도와 경도를 서로 바꿔 입력하면 상상도 하지 못했을 특별한 경험을 해볼 수 있다는 것. 이 괴담의 원본 글에서는 실제 위도와 경도 좌표가 알려져 있었지만 이를 실험해보겠다고 자신만만하게 글을 달았던 이들은 그 글을 마지막으로 모두 더 이상의 행방을 찾을 수가 없었고 결국 이 위도와 경도를 담고 있는 글들은 모두 삭제되게 된다. 다만 이 괴담의 후일담이라고 여겨지는 글이 이천십 년경 나타났었지만 그 글 역시 순식간에 삭제되고 말았다. 그 글의 제목은 그림자와 나의 등가 교환이었다고 한다.
천구백오십이 년 체코 프라하 정신병원의 경비병이었던 요세프 노이만은 독특한 재능을 가지고 있었다. 그는 어떤 환자라도 한눈에 성격과 목소리를 흉내낼 수 있었고 무서울 정도로 이목구비를 일그러뜨리며 타인의 얼굴을 똑같이 표현할 수 있었다. 그러나 그는 점점 환자뿐만이 아닌 낯선 사람들, 다른 도시의 방문객 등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들의 얼굴과 목소리를 흉내내기 시작했고 그는 수없이 많은 얼굴과 목소리를 가지게 되어버렸다. 노이만은 광기에 빠져버렸고 누군가가 자신의 얼굴을 훔치고 있다고 확신할 정도로 피해망상에 빠져버렸다. 그는 결국 폐쇄병동으로 격리되었고 이 개월 뒤 그가 사망할 때까지 자신의 얼굴을 돌려달라 외치는 수많은 목소리들이 울려 퍼졌다. 그의 사인은 질식사였다. 르네상스 시대, 악마를 불러오는 데 집착했던 이탈리아의 수도사가 검은 모략가라는 악보를 작곡했다. 수도사는 자신의 악보를 들고 명망 있는 음악가들을 찾아다니며 자신의 곡을 연주해달라 요청하였고, 연주를 시도했던 거의 모든 음악가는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음악가의 시중을 들던 하인이 목격한 바에 따르면 음악가들은 곡을 연주하면서 무아지경에 빠져 자신의 눈을 찌르고 손가락 뼈마디를 꺾었으며 피아노를 머리에 박아대면서 웃고 울며 서서히 죽어갔다고 한다. 수도사는 이러한 폭력적인 행위들은 모두 자신의 곡에 달린 연주법이라 말했으며 검은 모략가 악보는 현재 교황청 기밀문서 보관소 이단 숭배부서에서 관리되고 있다고 전해진다. 아메리카 원주민 부족 중 하나인 호피족은 그들의 의식용 춤에 사용되는 여러 가지 가면들을 모아두고 있다. 자애로움, 무서움, 호탕함, 부끄러움 등 다양한 영혼들의 생전의 성격을 보여주는 가면이 대부분이지만 이 중 일부는 이러한 가면들과는 매우 다르다. 공개적인 행사나 외부인과의 교류에서는 절대 사용되지 않는 이 가면들은 호피족의 장로들이 직접 관리하며 오직 눈보라가 심하게 치는 날에만 이 가면들을 꺼내 의식을 치른다고 한다.
호피족과 굉장히 깊은 유대감을 쌓은 영국계 탐험가 세이로는 이 가면을 직접 볼 기회가 있었는데 그가 본 가면은 매우 하얗게 칠해진 얼굴, 이마에서 뚫고 나온 기다란 두 개의 뼈, 인간의 것으로 생각할 수 없는 날카롭고 촘촘한 이빨을 가지고 있었고 마치 살점이 썩는 듯한 고약한 악취가 나고 있었다고도 한다.